안녕하세요. 레고 유튜버 카이언즈입니다. 오늘은 이 월홉 초고수 폰으로 이걸 해볼 건데, 일단 여기 이거 기울어져 있는 이거 일단 성공했습니다. 일단 하는 거 봅시다. 오케이. 오, 한 번에? 떨어져, 떨어져. 안 떨어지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형, 잠깐만요. 올리브튜브.
네, 영상 찍으세요?
네.
네, 밥 먹었나요?
먹고 있어요.
네, 저 치킨 2마리 사가요. 이따가 먹읍시다.
아, 네.
네.
여러분들, 근데 저 내일 인천 가요. 거의 거기 호텔급으로 좋아요. 어쨌든 거기에 가서 마음껏 놀고 마음껏 놀고 마음껏 게임하고 이럴 거예요. 둥근 원판도 넘었네? 둥근 아파트먼트. 오! 오? 오? 와, 설마 이걸? 아깝네. 아, 근데 이거 한 번 걸쳤었어. 어차피 여기서 떨어져, 여기 쪽으로 떨어져도 돼. 저 컨베이어 있는 곳까지도. 왜냐면 어차피 여기까지 오는데 쉬었했을 거야. 아까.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laughs> 아, 지금 뭐 하냐고요? 몸을 돌리고 있네. 뭐야? <laughs> 이분 채팅 쳤다. 오케이! 이분 성공했어. 근데 아까 이분이 그 보라색까지 갔거든요. 보라색? 오케이. 와, 이것도 넘어?
근데 촬영하기 전에 아까 여기 저 틈 사이에 저거 있잖아요. 저거 막 두세 번 실패했어요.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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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으로 떨어졌어. 안 돼. 저거 점프 안 돼서 떨어졌어. 아, 근데 나 초록색 정도쯤은 괜찮아. 초록색 정도쯤은 이 탭으로 못 가, 근데. 아, 실패. 오, 성공! 잠깐만. 오케이! 이거 어떻게. 근데 이 정도는 나 할 수 있어. 내 탭으로도. 아니, 근데 이거 점프맵 꼴찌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분 월홉만 잘하는 거예요. 이분 월홉만 잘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더 월홉 고수가 되려고 이걸 한 거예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비스듬히 되어 있는 거 이거 어떻게? 잠깐만. 아까 맨 처음에 이거 성공했거든요? 제 지금 영상에? 잠깐만. 오! 오! 어떻게 했어? 뭐지? 역시 월홉 고수란. 오케이, 한 번에 성공했어, 이분. 나 여기 안 되던데, 내 탭으로. 아파트먼트 저거. 아니, 저기요. 이거 <laughs> 점프맵 실력 왜 이렇게 늘었어요? 여기 점프! 점프맵 실력이 날아가고 있어요. 점프 실력이 날아갔다.
아! 아, 근데 이거 근데 이 정도는 나도 못한다, 이거. 근데 이거 둥근 원판은 내 탭으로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완전 못 잘하지는 않은데. 아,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한 번에 여기는 못한다. 노란색이 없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 오! 한 번에 성공! 어떻게 함? 오케이 함? 나 이거 절대 못하겠는데. 오케이. 아, 그냥 옆으로 그냥 쭉 가기만 하면 되네. 아까 여기서 떨어졌죠? 오, 될 뻔. 오, 성공! 여기서 떨어지면. 아직 못하고 있어. 오, 성공! 여기 이제 보라색이다! 와! 보라색까지 왔어? 벌써? 와. 와, 빨간색에서 어떻게 보라색까지. 아! 오, 아직 여기 괜찮아. 오케이.
왼쪽 회오리 있네. 왼쪽 회오리여서 실패했구나. 오케이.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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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가 안 돼서 좀 떨어졌네요. 근데 이거 깨지는 못하고 하늘색이 목표입니다. 이 당신. 오케이, 또 보라색. 아까 이분이 어디서 떨어졌지? 오, 잠깐만, 화면이. 근데 제 화면에서는 이게 거의 태초에 있던 그 연보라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 이분 화면에서는 그냥 보라예요. 오케이. 멋있어요. 아까 여기서 떨어졌네. 오케이, 한 번에 성공. 오! 오! 설마? 오! 여기서 떨어지고. 오, 오, 오. 오케이. 여기 아직. 오케이. 와. 오케이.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오, 안 떨어졌고. 안 돼! 오! 안 돼! 오, 나 그냥, 그냥 파란색까지만 가기로 했는데 좀 더 이분이 가고 싶어 해서. 아니, 님. 진짜 파란색까지만 가야 돼요. 근데 이거 뭐 대저택 색깔 아니야?
오케이. 여기 점프 안 하고 갔다고? 오, 한 번에 성공 이거? 거의 이거 현임 언니급인데 점프의 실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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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왜 안 되죠, 이분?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맞다. 이분 말 못하지? 아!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쉣! 오케이. 근데 이거 이분이 제가 촬영하기 전에 한번 대화를 나눴는데 이분이 이게 노란색까지는 뭐 쉽대요. 아, 근데 맨 처음에 이랬어요. 아, 근데 이거 거의 맨 밑에는 왜 더 가장 어렵지? 이러는 거예요. 아, 근데 이분 월홉 두두두 그 옆으로 월홉 그 저게 있는 저거 옆으로 가는 월홉 저거한테는 좀 어렵죠. 그래서 아까 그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떨어진 거죠. 근데 거기 어떻게 빨간 밑에 바닥이 없는데 어떻게?
설마? 이쪽으로 가려고? 초보는 저 대각선으로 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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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멋있다! 아. 오! 지금 16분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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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왜 이렇게 잘해? 틈 사이 여기에서 또 떨어질 수도 있어. 아, 떨어졌네. <laughs> 아까 여기서도 떨어졌죠? 오케이. 아. 아. 오, 나 떨어질 뻔? 그래도 다행히 걸쳤어. 잠깐만, 여기서도 떨어질 수 있는데 아니네. 아. 아. 이분이 월홉을 잘하기로 유명하신데. 오, 성공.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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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요. 당신 지금. 오! 오! 아! 어? 오늘 목표 그냥. 그래도 오늘 지금 파란색까지 가기 목표 성공. 일단 여기 쪽에서 이것만 하고 끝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려운데 이거. 오, 성공! 이것도 설마? 오! 잠깐만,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뭐야? 갑자기 실력 왜 이래?
실력 모임? 잠깐만요. 이번에 지금 밥 먹으면서 하고 있어서. 오. 설마 초록색 가지 가서 엔딩하게? 우와! 어? 여기서 끝! 어? 왜 더 가? 어? 아! 저기 뭐 하려는 거야? 오? 아, 저거! 저거 앞에 있는 저거 끝나고. 근데 이거 힘든데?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떡해? 역시 고수들이란. 워로 고수. 갑자기 실력이 날아갔어. 아, 안 보여. 저 전갈 같은 것 때문에. 오케이! 어? 더? 설마? 좀 쉬려고? 예! 예! 깼다.
오, 성공! 노란색까지 가서, 아, 장식이 되려고. 아, 여기. 예! 살도 마르셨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가는데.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니, 초록색에서 엔딩하려고 했는데 왜 노란색까지 와? 야, 너 어디 가? 왜 이렇게 많이 가? 아, 너무 얄미워. 아, 얄미워. 머리카락 다 뽑아버리고 싶어. 근데 여기 이 위쪽에 저 정수리가 뭐 없는 머리카락이 다 빠졌는데 정수리 머리카락? 뭐지? 여기. 안돼, 안돼, 점프가 안 됐었어. 잠깐만요. 안녕. 그 뒤로 이분은 계속 가고 있었는데 왜 계속 갈까? 실력을 보려고? 근데 이분 또, 잠깐만. 오, 이분 뭐야? 뭐야? 여기 월호? 이 정도면 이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 이분 근데 핑크색까지 왔네? 맨 마지막이 대저택에서 가장 잘하는 색. 뭐야? 이 친구는 튜토리얼에 있는, 하얀색보다 좀 진하네. 그래도 잠깐만. 이분, 이제, 이 여자분, 이 제가 아까 관찰하던 그 검은색 머리가 어쭈님이라는 거예요. 어쭈님. 잠깐만요. 아, 실패. 아, 아직 실패. 아까, 아, 여기 있었네. 화면을 오른쪽으로 해서, 잠깐만, 어디가, 오, 성공했네? 아, 잠깐만. 어쭈님, 이거 이제 필살기를 보여줘봐요. 그 필살기. 아, 너무 끝에 있으면 안 돼요, 어쭈님. 그 뒤로 3시간 동안 계속 어쭈님은 도전하는데 실패했다. 오, 드디어 3시간을 걸려 성공했다. 이제 계속 가는 어쭈. 어쭈야. 근데 왜 너 이름이 어쭈야? 근데 이분 구독자 3명이더라고요. 이분 구독해주세요. 근데 제 동생 버더언즈도 있던데 목소리는 왜 카이언즈냐라는 말이 많은데, 아, 그거는 제 목소리로 녹음을 해서 간 거예요. 오, 잠깐만. 여기를 좀 어려워하시는데. 어디가? 오! 비벼서 성공! 오케이. 그 뒤로 보라색까지 왔는데, 와! 이러다가 또 하얀 하늘색까지 가는 거 아니야? 아까가 그 거의 태초 정도로 떨어진 적 아까 있었잖아요. 아닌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 지금 거기에서 한 번에 여기까지 왔네. 근데 이분 노란색이 어떻게 쉽지? 쉬워하지? 와, 와. 이분은 근데 회오리는 잘 못하시는데. 아, 이거 못해! 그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